첫 번째는 이 속도가 정말 미쳤습니다. 페이지 로딩 속도가 진짜 빨라요. 이 Jira의 경우에는 이슈 클릭하고 잠깐 이 열린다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 Linear는 바로 톡 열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한 기관에서 이 성능 비교를 한 연구에 따르면은 Linear는 Jira보다 3.7배, Asana보다는 2.3배 빨랐다고 하고요. 두 번째는 이 키보드 단축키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천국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할 일이나 어떤 이슈를 만들 때 이제 create, Command C를 딱 눌러서 해야 될 것 같은데 Linear에서는 그냥 C 누르면 이렇게 쏙 나오는 느낌이에요. 이게 적응되면 이제 피아노를 막 연주하듯이 물 흐르듯이 일을 처리할 수가 있는 거죠. 실제로 키보드 단축키를 쓰는 사용자가 마우스를 쓰는 사람보다는 같은 작업을 61%나 더 빠르게 끝낸다고 하고요. 세 번째는 이 구조 자체도 되게 심플해요. 이슈, 프로젝트, 그 다음에 이니셔티브, 이 딱 세 가지 계층으로 나눠져 있고 끝입니다. 다른 도구에서는 이런 계층 관리도 몇 번 진짜 이렇게 클릭할 거를 Linear에서는 이제 키 하나로 딱 끝낼 수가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이제 이슈를 프로젝트에 연결하려고 하면 Jira에서는 여러 번 메뉴를 막 클릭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Linear에서는 Command K 딱 눌러가지고 이렇게 명령어 창 딱 뜨거든요. 거기다 link to project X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딱 끝나는 거죠.